한국은 한 하위 한 40%, 50%가 세금을 안 냅니다. 상위 한 50, 60%만 세금을 내요. 복지에 관련된 기금, 의료비가 많이 거칠 리가 없죠. 결국은 중산층 이상은 잘 혜택이 못 가고 저소득층이면 혜택이 돌아갑니다. 자, 근데 저소득층은요, 많이 못 주니까 자기는 또 돈 안 내니까 어떻게 돼요? 더 많이 해달라고 하죠. 정부가 아무리 신경 써서 복지를 해줘도 불평불만은 계속 늘어갑니다. 그럼 이쪽 어떨까요? 돈 내는 사람들은요. 자기는 돈 내고 복지 혜택을 못 받잖아요. 그럼 돈 내고 싫어지는 거죠. 나라가 이게 뻐개지는 겁니다. 이게. 그 현상 중에 지금 대한민국이 일어나고 있는 현상의 상당 부분을 좀 설명해 주고 있어요. 따라서 지금 이 의료 제도의 문제는 사실 복지의 큰 테두리에서 이루어지는, 풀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의료 하나라고 풀 수는 없어요. 복지국가로 가는, 경쟁력이 있는 복지국가로 가는데 가장 큰 발목이 뭐냐면 전 국민이 세금을 아무리 가난하더라도 돈 100원이라도 세금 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저기 삼성에 계신 어떤 무슨 회장님한테도 엄청난 많은 세금을 거둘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복지국가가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윤인모입니다. 대한민국 의료가 지금 사실은 그렇게 녹록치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지방의료원에서 4억을 줘도 의사를 구할 수 없다. 국내 최대의 병원에서 근무하던 간호사가 뇌출혈로 사망을 했습니다. 소아과 환자가 저기 응급실 찾다가 13시간 찾다가 사망했던 이야기들, 그렇게 자주 있는 일은 아닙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듣지 못했던 그 의료 제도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이 들려오죠. 우리가 과거에는 들어보지 못한 이러한 의료적인 문제가 지금 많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대한민국은 커지고 강대해졌는데 의료 제도는 더 나빠진 겁니다. 올해나 내년 되면은 OECD 평균보다 한국의 의료비가 치고 올라가서 드디어 대한민국이 고비용 의료 국가로 갑니다. 1970년도에 오일 쇼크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그 복지가 생산적 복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생산적 복지로 이동하게 되는데 지금 물 먹는 하마가 된 의료 제도를 각국이 1980년대 말부터 해서 막 손을 보기 시작합니다. 심지어는 클린턴이 97년도에 나온 법안에 보게 되면은 일하지 않는데 먹지도 말라, workfare라는 개념을 클린턴이 도입을 합니다. 그 정도로 물 먹는 하마와 같은 이런 비대해진 복지제도가 전 세계 큰 문제였어요. 자, 그럼 우리는 지금 누굴 배워야 될까요? 예를 들면 어떤 나라가 있을까요? 네덜란드가 있습니다. 2000년 전후만 해도 의료 제도에서 거의 골머리를 썩었어요. 근데 2006년도에 어떤 개념을 받아들여서 개혁을 합니다. 그 결과 어떨까요? 전 세계 주요국 중에서 의료비 상승을 꺾은 유일한 나라입니다. 물론 의료의 만족도, 국민들의 만족도도 전 세계 1등입니다. 유럽에서 1등이에요. 접근성, 편의성, 정보 공유성 전부 다 1등입니다. 그럼 네덜란드는 어떻게 했을까요? 복잡하지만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지금의 우리 건강보험 제도 같은 거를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분들 아시는 자동차 보험 아시죠? 그 자동차 보험처럼 개편을 해버렸습니다. 자, 우리가 자동차 보험을 들 때 어떻게 합니까?
대인 대물 들죠. 대인 대물은 필수입니다. 거기에 옵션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회사하고 이쪽에 있는 회사하고 비교를 하죠. 그리고 자기가 좋은 거 선택을 합니다. 옵션 넣어서 가격 비교해 보는 거죠. 말을 바꿔놓게 되면은 이 대인 대물은 필수 의료에 해당하는 겁니다. 보험사에서 우리 필수적인 의료는 이렇게 제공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옵션, 뭐 안과라든지 치과라든지 뭐 이런 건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옵션이 있으니 다른 데하고 비교해서 우리를 선택해 주십시오 라고 보험사가 한 거죠. 네덜란드에 있는 의료보험사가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보험사가 병원하고 협력을 해야 됩니다. 왜? 원래 보험사하고 병원은 협력 관계가 아니에요. 한쪽이 돈을 벌면 한쪽은 돈을 잃어야 되고, 한쪽이 돈을 못 벌면 한쪽이 돈을 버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서로 사실은 거의 이권 놓고 싸우는 다툼인데, 그렇게 해버리니까 어떻게 됐냐면은 보험사하고 병원하고 협력을 해서 제품을 만들어야 돼요. 의료 제품을 만들어야 돼요. 야, 우리가 지금 협력해서 의료 제품을 만들어서 우리 저쪽에 있는 지금 보험사 제품보다 우리가 이겨야 돼 하면서 경쟁이 붙기 시작한 거죠. 의료 제도를 그렇게 바꿔버렸습니다. 그럼 그 경쟁에 대한 그 이익은 누가 받습니까? 가장 큰 이익은 국민이 혜택을 받습니다. 이렇게 바꿔버렸습니다. 뭐 네덜란드만 있을까요? 또 이번에는 또 어느 나라가 있을까요? 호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떤 환자가 있어요. 한 달 정도 대기를 해야 됩니다. 공공병원에 들어가려면, 치료받으려면. 그리고 그 환자를 치료하는데 100원이 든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이 환자가 얘기하는 거예요. 아, 난 지금 한 달씩 지금 <laughs> 기다릴 시간이 없어. 난 싫어. 난 돈 있으니까 난 그냥 민간병원 갈게. 빨리 치료받은 대신에 150원의 돈을 내죠. 그럼 호주 정부는 가만히 안 있습니다. 어차피 이분한테는 100원이 들어갈 돈이니 이 100원은 민간병원 당신한테 드리겠습니다. 대신에 50원은 환자한테 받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몇 가지 시사점이 있습니다. 이 국내에서 발생한 고급 의료 수요 need를 국내에서 흡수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민간이 살아남으려면 공공보다는 수준이 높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공이 밀어올리면 민간은 서바이벌하게 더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따라서 공공을 지켜가면서 민간도 다 동시에 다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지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은 국민들이 할 일은 딱 한 가지입니다. 공공을 어떻게 유지할 거냐만을 고민하면 되는 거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생산적 복지가 되기 위해서 갖춰야 될 가장 기본적인 조건 중에 하나가 국민들이 세금을 다 내야 됩니다. 적든 많든 다 내야 됩니다. 돈을 같이 내는 순간 복지가 서로 베품과 시혜의 것이 아니라 생산적 복지로 바뀌는 순간인 거죠. 선진 주요국들은 대부분 다 그걸 해냈습니다. 자, 또 벨기에로 한번 가볼까요? 벨기에도 한 2014년 정도에 계획을 합니다.
자, 벨기에도 한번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무슨 어려운 얘기가 좀 나가게 되면 아무래도 와전될 수 있으니까, 예를 들면은 어떤 앞에 의사 한 명이 있는데 이 의사가 저의 의료 기록을 관리를 해요. 제가 좀 대학병원에 갔던 기록도 거기에 있고 CT 사진도 있고 MRI도 있고 제 약 먹는 기록 다 갖고 있고 저희 가족까지 다 갖고 있어요. 그게 파일 하나가 있습니다. 그걸 GMF 파일이라고 이제 벨기에에서는 부르는데, 이제 여기 B라는 의사가 있는 거죠. 제가 이제 B라는 의사의 진료를 받을 일이 있어서 이제 가게 되면은 이쪽 A 의사한테 그 파일 좀 일로 보내주세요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A라는 의사는 어떨까요? 긴장하죠. 왜? 자기 환자 글로 이동될까 봐. 그럼 어떻게 해주겠습니까? 저한테? 잘해주겠죠. 저라는 고객을 두고 A라는 의사하고 B라는 의사가 경쟁을 하게 됩니다. 그럼 그 경쟁에 대한 혜택은 누가 받습니까? 네, 환자가 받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복잡한 것 같지만 굉장히 단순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지고 계시는 핸드폰이 그렇습니다. 유심칩만 빼서 옮기면 통신사를 이동할 수 있죠. 그렇게 된 다음 이후에 통신사 서비스가 어마어마하게 좋아졌습니다. 또 뭐가 있습니까? 은행이 있습니다. 은행 계좌 여기 텄다가 또 절로 갔다가 또 취소하고 이게 복잡했죠. 근데 어느 순간이니까 정부가 은행 계좌를 한 번에 싹 이쪽 은행으로 옮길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요. 은행들 서비스 어떻게 했습니까? 어마어마하게 좋아졌습니다. 이런 겁니다. 병원도 이게 사실 필요하긴 해요. 누가 맡고 있는지는 한번 인터넷 찾아보시면 알게 됐습니다. 또 다른 나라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싱가포르는 조금 저희하고 이제 의료 제도가 다르고 사이즈도 작다 보니까 다르긴 하지만 시사점이 많이 있어요. 싱가포르의 의료 제도는 뭐 우리나라로 얘기한다면 저기 서울대학교, 그다음에 무슨 뭐 저기 경북대, 무슨 전남대, 부산대처럼 큰 국공립병원 산하에 2차 의료기관, 1차 의료를 걷다갔다 쭉 줄다리면서 그룹으로 묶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싱가포르 공공의료를 놓고서 이 3개 의료군, 병원군이 격돌하는 겁니다. 경쟁을 시켰어요. 공공의료 서비스는 수준이 매우 높습니다. 한국보다 훨씬 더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급여도 한 성과급이 한 20에서 한 50% 된다 그래요. 자, 그런데 또 싱가포르이 또 꾀를 낸 거죠. 훌륭한 그 병원들이 있는데 그 유휴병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유휴병상 훌륭한 의료 기술 가진 그 의사들이, 야, 니들 그 놀지 말고 저기 해외 관광해, 의료 관광해, 의료 관광해서 그 돈 정부가 지원해 줄게. 돈 벌어서 그것도 니들이 상당 부분 가져가. 성과급으로 지급을 해줄게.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싱가포르이 자국의 의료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서 해외 관광을 시작한 거예요. 따라서 지금 싱가포르의 공공의료 같은 경우에는 수준도 높고요, 급여도 높습니다. 우리가 공공의료를 하게 되면은 질이 나쁘다, 공공의 서비스가 얼마나 나쁜지 아느냐. 근데 또 연장선상에 보게 되면은 소아과 의사가 없다, 뭐 산부인과 의사가 없다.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대안들이 뭐냐면 그 지역에 소아과 의사가 있으면 소아과 의사한테 지원금을 주자, 산부인과 의사한테 지원금을 주자.
자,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의 지금 자녀들이 혹시 의대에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은 얘들아, 저기 지금 소아과 지원금 주자더라. 너 소아과 하거라 하시겠어요? 시간적 여유가 있는 분들이 오셔서 할 수도 있겠지만, 새로 의과대학에서 들어가는 사람들은, 의과대학에서 이제 다시 의사 전문의 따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지금 의료제도가, 대한민국 의료제도가 개선을 해야 될 골든타임은 지났습니다. 어느 때였냐면 2000년에서 2010년도 사이였어요. 그때 당시에는 대한민국의 GDP, 그러니까 돈 벌어들이는 게 의료비보단 컸습니다. 의료비가 증가하고 여기서 어떤 혁신이 일어나더라도 대한민국이 그 체력적으로 그걸 받아낼 수가 있었던 시기가 2000에서 2010년도 사이입니다. 지금은요, 의료비 증가율 지금 7%입니다. 연 7%. 대한민국 GDP 증가율. 올해 지금 마이너스 날지 1% 할지 지금 그거 걱정하고 있잖아요. 이런 의료제도와 같은 큰 데서 어떤 혁신이 일어났을 때 돈을 들어갔을 때 그 돈을 감내할 만한 캐파가 지금 대한민국이 좀 떨어진 상태입니다. 물론 규모 면에서 커졌지만 갈수록 더 어려워지는 거죠. 지금 올해나 내년에 OECD를 이제 OECD 평균보다 올라가는 이 시기에 이후부터는 이 의료제도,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병원 찾다가 돌아가시는 분들이 점점 점점 늘어날 것이고, 이 늘어난 것을 우리는 계속 기사로만 보면서 어떡하나 어떡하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새로운 패러다임에 적합한 next generation의 복지제도는 무엇이냐, 그 중앙에서 의료제도는 어떻게 할 것이냐를 좀 살펴보시는 게 우리가 다음 세대한테 물려줄 시대인 겁니다. 다음 세대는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걸 해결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시대에서 해결하고 넘어가고 그 틀을 넘겨줘야 되는 겁니다. 앞으로도 의료제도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이슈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좀 우리 사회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의료제도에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